보인고 8번 문제. 그림은 지질시대 동안의 대륙 빙하 분포의 범위와 기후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자, 위에 있는 그림이 빙하 얘기네, 빙하. 자, 특징이 고생대, 신생대에 보내 중생대 빙하가 없네요. 이거 특징이다, 그죠? 그 다음에 빙하가 없다니 그만큼 좀 온난했겠죠, 그죠? 됐어? 따라서 해수면의 높이도 높았겠네, 그죠? 해수면도 높았겠네요. 빙하가 많이 녹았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됐죠? 이렇게? 괜찮죠? 바로 풀어볼게요. 자, 개본부터. 고생대에는 4번의 빙하기와 3번의 간빙기. 좀 당황했을라나? 아니죠. 신생대, 그죠? 신생대. 신생대에 4번의 빙하기와 3번의 간빙기. 그래서 뭐 기후가 안정적이다 그러면 틀린 말이 되는 거야. 기후가 안정적이지 않아요. 됐죠? 됐지? 2번에 중생대에 빙하기 없었다? 아, 맞는 말이죠. 됐죠? 그 다음 해수면 높이 중생대가 높았다고 그렇겠죠. 그죠? 될까? 신생대도 빙하기가 있으니까 이쪽에 빙하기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될까요? 빙하가 없을 때가 녹아가 제일 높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지. 그지? 될까? 따라서 보인고 8번 문제의 답은요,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